제가 오늘 용돈을 모아서 갤럭시 버즈를 샀어요. 한번 까볼게요. 색상은 실버 색상이에요. 여기 갤럭시 버즈가 들어있고요. 한번 까볼게요. 여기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갤럭시 버즈가 일단 무광이라서 기스 같은 게 나도 잘 표시가 안 나요. 여기 한번 이거 한번 볼게요. C타입 충전 케이블이 있네요. 이게 갤럭시 버즈가 충전이 C타입이에요. 그래서 충전기도 C타입으로 들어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ear tip 같은 거나 그런 게 들어있어요. 갤럭시 버즈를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오른쪽 착용 모습이에요. 되게 편해요. 아싸, 이거 많이 차야지.